자, 사파리 출발합니다. 예, 첫 번째는 곰. 곰부터 보러 갑시다.
자, 우리가 첫 번째 만날 친구들은 귀여운 곰인데 이름이 좀 아이러니하죠. 놀러 오신 곳은 아프리카 사파리인데 곰들은 아메리카 검정곰이에요. 발바닥이 귀엽지만 사실 엉덩이가 제일 귀엽습니다. 특이한 점은 겨울에 겨울잠을 안 자요. 봄에 봄잠을 잡니다. 앞에도 보이지만 왼쪽에도 많이 기다립니다.
다 자고 있어?
안녕.
와,
얘들아, 일할 시간이야. 한 마리가 좀 안타까운데 가운데 바위에 올라간 달자 보이시나요? 오른쪽 앞발이 없어요.
어이구야, 크긴 크네.
어렸을 때 친구랑 싸움을 하다가 앞발을 잃었습니다. 그 옆에 다가온 친구는 좋아하면 안 되는 게 저 친구가 대장이에요. 달자 무서워하는 거 보이죠? 내려갑니다. 딱 봐도 싸움 잘하게 생겼어요. 대장은. 얼굴을 보면 다들 쌍꺼풀도 보이죠. 받아먹기는 다 잘합니다. 던지는 대로 척척. 대장도 어떻게 보면 좀 귀엽긴 합니다. 잘 받아먹지만 사실은 잘 받아먹는 건 아니고 제가 잘 던지는 거예요. 확인해 볼까요? 먹어봐. <laughs> 귀여워요. 다 네 거야. 천천히 먹어. 사실은 여기 있을 친구들이 아닌 게 건빵을 너무 좋아하죠. 군대를 가야 되는데 여기서 건빵 먹고 있어요. 겨울에 겨울잠을 안 자는 이유는 곰들한테 먹을 걸 계속 주면은 겨울에도 겨울잠을 안 자요. 먹을 게 없을 때 자는 겁니다. 대장을 좋아하면 안 되는 이유가 얘가 있으면 재롱을 거의 못 봐요. 애들이 못 와서. 대장 좀 내려가 있어. 여기 있지 말고.
야.
자, 원래 달자가 앞발이 없지만 인사를 제일 잘하는데 볼 수 있을까요? 지금 겁에 질려가지고 일할 생각이 없어요. 벌떡이는 제 옆에 와 있네요.
아, 정지현 옆에요.
이 벌떡이는 두 다리로 일어날 수가 있는데 달자가 돌아앉고 있습니다. 인사하잖아요. 달자야, 인사 한번 보여줘봐. 응?
와, 저 지한이 옆에 왜 안 돼요?
인사 한번 보여줘봐.
귀여워요, 살짝. 안녕.
우와, 안녕하다, 걔.
받아먹기도 제일 잘합니다. 아니네요. <laughs> 지금 겁에 질려가지고 잘 받아먹죠. 벌떡이는 두 다리로 일어날 수가 있는데 얘는 놀라운 비밀이 직립보행도 가능합니다. 두 다리로 걸어다닐 수가 있어요. 건빵을 먹이는 게 아니라 마늘을 먹이면 사람으로 변할 것 같은 친구인데 잘 따라오죠. 가볼까, 벌떡아? 잘 따라와요.
<laughs> 잘 따라온다, 진짜.
원래는 이거 안 잡고도 걸어 다닙니다. 얘는. 끝까지 왔어. 다들 귀엽게 생겼죠. 침 묻히지 말고. 이제 가야 돼. 자, 이제 호랑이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안 갈 거야? 가야 돼, 이제. 자, 호랑이는 벵골 호랑이를 만나러 가시는데, 호랑이는 멋있는 동물이긴 하지만 왼쪽에 보이죠? 이 시간에 호랑이와 사자는 기대를 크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는구나.
맞아요. 절망적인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야행성이라고. 안에는 호랑이가 두 마리가 기다릴 겁니다. 맞아. 두 마리나 있는 거야. 두 마리 밖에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많이 있지. 호랑이가 많이 못 나오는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호랑이는 워낙에 혼자 있는 거 좋아하죠. 그게 얼마나 심각하냐면 아침에 여기 호랑이를 5마리 정도 풀어놓으면 저녁이 되면 한두 마리가 죽어요. 호랑이는 자기 영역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 옆에 다른 호랑이 있으면 안 보일 때까지 싸웁니다.
나무 아래 잔다.
나무 뒤에 보이죠? 오, 눈만 떠도 멋있어요.
오, 잘해.
근데 호랑이는 자체가 워낙에 멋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얼굴을 좀 볼까요? 바위에 올라가 있는 친구. 이 두 마리는 그나마 사이가 좋은 게 같이 태어나서 같이 자랐어요. 그나마 좀 덜 싸우긴 합니다. 오, 앉을 거야. 호랑이는 눈 뜨고 앉아만 있어도 한 폭의 그림이 됩니다. 자체가 워낙에 멋있는데 졸려요. 눈이 감겨요, 친구. 근데 아무리 봐도 질리지가 않죠, 호랑이는. 자, 그리고 잘 모르시는 이야기는 저 호랑이랑 곰이랑 싸우면은 곰이 이깁니다. 곰 싸움 못할 것 같죠? 호랑이와 사자가 앞발의 힘이 맥시멈이 1톤이 될까 말까인데 지금 똥을 싸는 저 곰들이 앞발의 힘이 4톤이에요. 개체마다 다르긴 하지만.
더 중요한 이야기도 있는데 우리 꼬마 친구들의 꿈과 희망이 깨지는 얘기라 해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자, 호랑이가 저렇게 누워있다가 펄쩍 뛰면은 그 뒤에 구조물 보이죠? 밑에서 위로 한 번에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높게는 2m에서 3m 뛰어요. 3m. 점프 되게 잘하는 거야, 얘들. 고양이과 동물이라. 자, 이제는 사자를 만나러 가시는데 사자는 호랑이랑 다르죠. 같이 있는 거 좋아해서 숫자가 더 많습니다. 다리 건너자마자 오른쪽에 숫사자 보입니다. 늠름해요. 왼쪽에도 보이네요. 갈기도 멋있고. 자, 갈기를 보면은 갈기 색깔에 검은색이 많은 게 나이가 많은 거니까 오른쪽에 있는 사자가 나이가 어린 거죠. 제가 제일 제일 좋아하는 사자가 왼쪽에 있는 저 친구인데 얘가 나이가 제일 많고 얼굴이 제일 잘생겼어요. 얼굴이 거의 조각상 같아요, 얘는. 앞발 크기 보이십니까? 어린아이들의 얼굴만 해요. 앞발의 크기가. 동물의 왕이라 포스가 남다르죠. 오른쪽에는 다정한 친구들도 있어요. 여자친구랑 같이 있네요. 사람이나 동물이나 사랑할 때가 가장 이쁘긴 합니다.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데 오른쪽에 앞에 있는 숫사자는 사진 찍으시면 안 돼요. 사자 중에 제일 못생겼어요. 얼굴 보시면 느낌이 딱 옵니다. 저 친구는. 그렇죠? 크게 얘기하면 안 돼요. 다 듣고 있습니다. 자, 암사자도 보이지만 좀 안타까운 동물이 있는데 오른쪽에 철조망 뒤편을 보면 하이에나 두 마리가 자고 있어요. 가운데 보이고 오른쪽 나무 옆에도 보이죠. 안타까운 게 저 안에 들어가서 안타까운 게 아니라 하이에나 얼굴이 잘 보여서 열심히 설명을 해봤자 듣는 사람이 없어요. 다들 사자 보기 바빠요. 불쌍한 하이에나. 나오나 마나입니다. 저기 자고 있는데 돌 옆에 보이잖아, 친구들. 가운데. 잘 듣지 않으시지만 한 가지 하이에나 이야기 해드리자면 쟤들이 죽은 고기 먹는 동물 아닙니다. 살아가면서 90% 이상을 사냥을 하는데 그 사냥을 사자보다 훨씬 잘합니다. 만화영화 라이언킹이 애들 다 버려놓은 거예요. 비열한 동물 아닙니다. 쟤들. 자, 이제는 풀을 먹는 초식동물의 세계로 가볼까요? 안 떨어져.
지안이야 이제 이쪽으로 와. 여기 와야지 코끼리랑 잘 아니 지안이도 같이 같이. 윤이가 안으로 들어가 이거. 지안이가. 코끼리랑 기린이 이쪽에 있어.
자, 첫 번째 만날 초식동물은 이름이 귀여워요. 삼돌이. 괜히 삼돌이가 아니라 생일이 3월 3일입니다. 삼돌이는 오른쪽에 기다리는 아시아 코끼리예요. 안녕 삼돌이.
그래, 어.
네, 코끼리가 덩치가 큰데 왜 귀엽냐면 저 옆모습에서 어디 보시냐면 입 모양 보시면은 항상 웃고 있어요. 자, 트레이드 마크가 기다란 코죠.
아시아 코끼리.
저 코가 얼마나 섬세하냐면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동전을 주울 수가 있습니다. 더 믿기 어려운 이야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우사인 볼트보다 코끼리가 100m가 빨라요. 코끼리 100m 기록이 9.2초예요. 사람이 못 깹니다. 재미난 이야기는 옛날에 어떤 꼬마 친구가 사파리 버스 탔는데 코끼리 보더니 코끼리 한번 타봤는데 보는 건 처음이라고 어록을 남기고 떠났죠. 옆방에는 우리 키다리 기린 보이죠? 자, 우리 꼬마 친구들이 기린을 좋아하지만 기린이 혓바닥을 내밀면 꼬마 친구들의 팔만큼 나옵니다. 40cm 이상 보이죠? 색깔도 거의 검은색이에요. 그리고 아무리 가까이 다가와도 확인하기 어려운 거는 저 얼굴에 뿔 보이죠? 5개입니다. 눈에 보이는 뿔 2개 뒤로 뒤에 보면은 귀 옆에 볼록 2개가 숨어 있어요. 그리고 이마에 볼록 나와 있는 것도 뿔입니다. 옛날에 어떤 어머님이 기린 보더니 아빠보다 키가 크다고 이야기하셨는데 쟤들은 태어날 때 키가 180이에요.
와, 나랑 똑같네.
한 마리당 가격은 요즘에 한 2억에서 3억 정도 합니다.